바이스톰입니다. 성지순례. 원래 종교적으로 의미가 있는 성지를 찾아가는 여행을 뜻하는 이 말은 요즘에는 좀 더 포괄적 의미로 거의 신앙에 가까운 팬덤을 가진 특정한 아티스트들의 활동지로 향하는 여행에도 사용되고 있죠. 그런 대표적인 아티스트로는 비틀즈가 떠오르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비틀즈로 인하여 런던의 횡단보도 애비로드는 비틀즈를 사랑하는 팬들에게는 반드시 방문해 보아야 할 장소로 떠올랐으며 비틀즈의 첫 무대 장소부터 그들이 스쳐간 모든 곳들은 그 자체로 여행 코스가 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2023년 현재 비틀즈와 같은 팬덤을 보유한 아티스트를 꼽아보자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BTS를 비롯한 K-팝 아티스트들인데요. 그래서 이들의 소속사, 연습실, 식당, 뮤직비디오 촬영 장소 등은 이미 성지순례라는 이름으로 필수 방문 코스가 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본격적으로 해외여행을 시작한 14억 인구의 국가 인도에서는 이 한류 성지순례가 인기 여행 아이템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한때 중국인들이 전 세계를 휘젓고 다니면서 우리나라는 물론 세계 어떤 지역을 가더라도 중국인 관광객으로 붐비던 시대가 있었죠. 이제 그 자리를 인도가 대신하고 있는 것이 지금의 세계적 경향이라 할 수 있으며 그들에게 최우선적 관광지로 떠오르고 있는 곳이 바로 한류의 성지 대한민국입니다. 우선 인도 사람들이 어떤 장소를 그들이 꼭 가봐야 할 관광지라고 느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는 세계적 관광지인 몰디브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몰디브는 러시아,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등의 유럽인들과 중국인들 그리고 우리나라 정도가 지배하고 있었던 관광지였으나 인도가 한번 움직이자 몰디브 최고의 관광객은 단번에 인도 사람들이 되어버렸습니다. 몰디브 관광부의 최신 통계에 따르면 6월까지 몰디브를 방문한 총 관광객 수 82만 5,238명 중 96,442명이 인도 사람이었다는데요. 중국은 절반 수준인 4만 8천 명, 한국은 15,000명에 그쳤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몰디브와 같은 작은 휴양지와는 규모가 다른 동남아시아 국가들에도 이미 인도인들은 중국인들만큼이나 많이 눈에 띄고 있고 공식적으로 힌디어와 함께 영어를 사용하는 나라인 만큼 중국보다 더욱더 적극적으로 관광을 시작하고 있는 것인데요. 말 그대로 14억 명의 인도 사람들이 향하는 국가는 관광으로 흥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인도 자체도 관광지로 유명한 국가이긴 하지만 그들의 기준에서 반드시 방문해야 할 국가로 떠오르는 곳이 바로 대한민국이며 세계적으로 유명한 서울, 부산, 제주도 등을 방문하는 전통적 관광은 물론이고 한류 성지순례라는 정확한 목적성을 가진 관광이 크게 흥할 것이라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일단 BTS의 팬덤인 아미가 가장 많은 국가 2위가 바로 인도이기 때문인데요. 인도의 K-팝 팬들이 이제 한국으로 본격적인 성지순례를 준비해야 한다고 이야기하는 인도 매체는 인디아 익스프레스입니다.
기사는 진정한 K-팝 팬처럼 한국을 탐험하는 방법이라는 헤드라인으로 한국 음악과 드라마를 좋아한다면 꼭 여행해야 할 장소들이 있다 소개했는데요. 먼저 기사는 음식, 음악, 뷰티 제품들을 통해 한국을 상징하는 K는 그들에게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다면서 이제 한국 문화는 그들의 삶의 중심이 되었고 한국을 방문하는 것은 K-팝 팬들에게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K-팝, K드라마가 아니더라도 고대 건축물과 다양한 요리의 즐거움이 넘치는 엔터테인먼트 가득한 여행지인데 이런 한국으로 향하는 경우라면 한국의 다양한 K컬처 장소들은 필수 방문 장소라 소개하고 있는데요. 기사가 가장 먼저 추천한 곳들은 다양한 드라마의 배경이었던 과천의 서울랜드, 서울의 경복궁, 북촌 한옥마을, 부산 감천마을, 제주도 등이었고 BTS 멤버의 고향과 K드라마 촬영지, 영화 촬영 장소들도 소개하며 한류 성지순례 코스를 추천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네이티브 플래닛은 휴양지를 좋아하는 인도인들의 관광 패턴에 걸맞게 말레이시아의 폼폼섬이나 필리핀의 팔라완 등과 함께 우리나라의 제주도를 추천했는데요. 제주는 한국의 하와이라 불리는 곳으로 숨이 멎을 듯 아름다운 풍경, 매혹적인 역사 등으로 결코 실망시키지 않는 여행지가 될 것이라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인디안 익스프레스는 반드시 여수에서 주말을 보내야 한다 추천했는데요. 여수는 언뜻 보면 영화 세트장 같기도 하고 제주도에서 배를 타고 조금만 가면 들를 수 있는 곳으로 조명이 켜진 케이블카, 빛나는 등대, 인파와 웃음으로 가득한 해변가 음식점들로 인해 밤이 되면 마치 도시 전체가 카니발처럼 느껴진다면서 특히나 인스타그램 사진을 올리기에 최고의 장소라 소개하며 MZ세대 인도인들에게 적극적으로 방문을 권하고 있었습니다. 아울러 또 다른 매체 뉴스 바이츠 앱은 인도인들이 한국을 방문했을 때 금기시되는 행동 5가지도 친절히 알려주고 있었는데요. 국가마다 시민과 관광객 모두가 준수해야 하는 고유한 사회적 규칙과 에티켓이 있다는 기사는 K-팝 팬들이 가장 좋아하는 여행지인 한국도 예외는 아니라면서 현지의 에티켓을 지키는 것은 한국에 대한 존중의 표시이며 짧게 휴가를 가거나 장기 체류를 계획하는 이들이 한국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5가지가 있다 소개했습니다. 먼저 신발을 벗는 것을 잊지 말라면서 집안에서 신발을 벗지 않는 것은 한국인들에게는 불경스러운 표시로 간주될 수 있다 경고했는데요. 바닥에 앉는 문화를 가진 한국인들은 바닥이 더러워지는 것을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불길한 징조로 여겨지기 때문에 젓가락을 밥에 꽂아두지 말라 충고했고 선물을 주거나 명함을 받거나 악수를 할 때 두 손을 사용해 존경의 표시를 취해야 하며 아무리 배가 고파도 연장자보다 먼저 식사를 시작하지 않는 것으로 존경심을 표해야 하고 공공장소에서 큰 소리로 이야기하지 말 것을 조언했는데요.
우리도 다른 나라를 가면 지켜야 할 에티켓이 있는 것처럼 해외 관광객들도 이런 에티켓을 인식하고 잘 지킨다면 그들 입장에서도 한국 관광을 더 잘 즐길 수 있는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14억 명의 인도인들을 잡기 위해 각국들은 막대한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 인도 관광객 유치에 혈안이 되어 있는 전 세계 관광 대국들의 흐름에 발맞춰 우리 한국관광공사 역시도 인도 전역을 대상으로 이벤트를 추진하고 있으며 K 인센티브 제도라는 프로모션을 통해 서울 외에도 부산, 강원도, 전라남도 등 한국 내 다양한 여행지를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K컬처 패키지 투어 코스는 빠지지 않는 핵심적인 홍보 전략이 되고 있는데요. 이런 흐름에 더해 아누시카 센과 같은 인도의 유명 여배우의 한국 방문으로 인도인들에게 한국의 매력이 더욱더 널리 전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타임스 오브 인디아는 아누시카 센이 한국을 탐험하고 있다면서 그녀가 한국의 커피숍과 편의점을 경험하면서 마치 K드라마 속에 있는 것과 같은 느낌을 받았다는 소감을 전했다는 것인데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인천으로 갔다는 그녀는 지금까지 한국 드라마를 많이 보아왔는데 드라마에서 보던 풍경과 사람들을 보는 것은 정말 신나는 경험이었으며 한국 사람들이 자신에게 많은 사랑과 따뜻함을 느끼게 해줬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한류 성지순례는 비단 인도만의 현상도 아닌데요. 프랑스의 주간지 코리에레 인터내셔널도 지금 많은 한국 드라마 팬들이 서울로 성지순례를 가고 있다 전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많은 한국 문화 매니아들은 더 이상 자신이 좋아하는 드라마를 통해서만 서울을 감상하는 것에 만족하지 않으며 이제 한류 관광객이라 불리는 많은 사람들이 한국 드라마에서 본 음식을 직접 맛보기 위해 한국을 방문하여 식당이나 길거리 노점상에서 음식을 구입하고 있고 영화 촬영지는 물론 K-팝 콘서트 일정에 맞춰 한국을 방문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또한 오징어 게임에서 본 뽑기, 빈센조에서 볼 수 있었던 붕어빵, 미스터 선샤인에 나왔던 다양한 전통 한옥 등을 보면 한 번도 와본 적 없는 나라인데 너무나 편안하고 친숙하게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한국 드라마를 통해 한국의 문화에 친숙해져 있다 보니 한국을 처음 왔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어색함을 느끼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심지어 해외에는 지금 이와 관련한 놀라운 웹사이트도 등장한 상황입니다. koreandramaland.com이라는 웹사이트가 바로 그것인데요. 한국의 다양한 드라마, 영화 등의 촬영지와 성지순례 장소를 알려주는 이 웹사이트는 저도 처음 들어보는 정말 구체적이고 다양한 장소들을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든지 간에 관광객은 가까운 지역, 이웃 국가에 편중될 수밖에 없죠. 그렇지만 우리는 이미 중국과 일본 관광객들의 편중된 관광산업이 얼마나 큰 리스크를 안고 있는지 여실히 겪어본 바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인도 관광객들은 지금 크게 늘어나고 있는 동남아 관광객이나 유럽, 미국 관광객들만큼 우리에겐 정말 중요한 손님들인데요. 한국 여행하면 일본을 방문한 김에 아니면 중국을 방문한 김에 하는 식으로 이웃 국가들에 비해 우리가 관광산업에서 밀리던 때도 있었지만 이제 그런 시대는 끝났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렸던 인도 여배우의 소감처럼 한국에 오면 마치 한국 드라마와 영화 속에 자신이 들어와 있는 느낌을 받는다는 것이 한국 여행의 핵심이라는 생각인데요. 우리는 바로 이 지점을 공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관광을 가서 볼만한 역사적인 전통문화 유산은 세계 어느 나라든지 다 가지고 있지만 한류 성지순례는 이런 전통적 관광 목적과는 전혀 다른 차별성을 가진 부분으로서 전 세계 관광 대국들이 모두 부러워할 만한 엄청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게는 우리의 한류를 통해 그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는 동아시아 관광 대국으로 발돋움할 기회가 찾아왔다는 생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